고등학교 동창지간이자 설레는 첫사랑으로 호흡을 맞춰줄 우리 박보영 씨와 박진영 씨 모실게요. 아, 오늘 두 분 의상도 tone on tone으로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 어, 드라마에선 더 잘 어울린다고? 네. 먼저, 네. 왼쪽입니다. 정, 오른쪽. 아, 제가 알기로는 호수가 또 미지랑 미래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는데, 자, 우리 보영 씨가 미지부터 함께 할게요. 자, 호수와 함께. <laughs> 어, 어, 좋아요. 왼쪽, 정면, 오른쪽. 두 분이 함께도 하트도 만들고요. 음. 왼쪽, 정면, 오른쪽. 미래 가볼까요? 미래 이번엔? 네. 어, 조금, 어, 좀 멀어지면 아예 이 tvN 로고를 사이에 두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. 자, 왼쪽, 정면, 그리고 오른쪽입니다.
어, 진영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아내에서 캐릭터도 그런데 되게 정말 이름처럼 담담하고 되게 깊게 옆에 이렇게 쭉 있어주는 친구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.
음.
아, 제가 그 전작에서 멜로무비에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비가 오면 같이 맞아줄 것 같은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는데, 호수는 비가 오면 우산을 씌워주는데 제 쪽으로 엄청 기울어서 본인이 어깨가 다 젖을 것 같은 친구의 느낌이었고.
음. 자기 어깨가 다 젖어도, 그치? 응.
너무 좋았어요. 왜, 왜, 왜 웃으세요, 선배님? 선배님.
<laughs>
네. 아, 사실 아까 처음에 질문 주셨던 것처럼 그래도 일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어, 군복무를 하다 왔기 때문에 오랜만에 와서 긴장 안 하는 척을 했지만 개인적으로 많이 긴장이 됐었는데, 사실 현장에서 계속 보영 선배랑 붙다 보니까 긴장 안 해도 돼.
그쵸.
여기는 그런 곳 아니야. 라는 그 느낌을 계속
주죠.
직접 줬다기보단 그냥 있는 그대로 있어 주다 보니까 아, 여기는 그냥 편한 곳이구나를 사실 보영 누나를 통해서 사실 위로받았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만들어주죠.
저도.
그쵸.
네.
참 존재 자체가 완화예요, 완화. 모든 걸 완화시켜주는.
우리 드라마 같거든요. 누나 실제 성격 자체가 굉장히 무해하고 뭐, 어?
음.
선배님 저
아, 예, 아니요, 아니요. 저 아무 말도 안 해요.
그쵸?
네.
네. <laughs> 그만큼 너무 너무 잘해주시기 때문에 <laughs> 좀 빨리 적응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있고, 그리고 호수로서 다가갔을 땐 사실 미지 미래, 뭐 미래인 척하는 미지, 미지인 척하는 미래 다 다르게 해주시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저의 그냥 전사와 서사를 가지고 있기만 해도 그냥 누나가 주는 호흡이 다르기 때문에 계속 다르게 반응이 됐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사실 어렵다는 느낌은 없었어요.
두 분 뭐 하시는 거죠, 지금? 예. 음. 미래. 음. 진짜 그냥 미지 미래와 연계하는 느낌이었겠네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예.